바둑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이 실전에서 함부로 손을 빼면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보고자 합니다. 자, 우선 지금 이제 실전 상황인데요. 흑이 지금 일단은 좀 돌아가 볼까요? 첫 수부터 이제 보자면 대각선 포석이 나왔고, 흑은 이제 눈목자 굳힘을 한 상황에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. 여기서 이제 날일자로 하나 더 밀어놓고 날일자로 가는 게 좀 특이하죠. 조금 더 튼튼하게 만들고자 하는 이제 수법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. 이 상황에서 여기를 한 칸을 띄었는데, 원래는 지금 이 자리가 상당히 좋은 자리입니다. 왜냐면은 좌하귀 쪽 흑도 상당히 눈목자 굳힘을 이미 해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자리로 간다면은 좌변 쪽에서 어떤 주도권을 행사할 수가 있겠죠. 물론 나중에 이제 이런 식으로 들어오는 수가 있다고 하더라도 넘겨주더라도 그렇게까지 큰 손해가 없어요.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뭔가 손을 빼지 말고 판을 좀 풀어나가셨어야 되는데, 지금 상황에서는 이제 이 자리가 좀 급하다고 생각한 것 같아요. 왜냐면 <clears throat> 우상귀 쪽을 밀어놨기 때문에 이 자리를 가서 어떻게 해서라도 상변, 그래서 이제 백이 이런 식으로 오면 그때 가겠다, 이런 이제 의도였는지는 모르겠는데, 아무튼 이 자리가 그렇게까지 좋은 자리는 아니었습니다. 백이 지금 이 자리로 오니까 흑이 이제 이쪽으로 왔죠. 지금은 이렇게 두 칸으로 가는 거는 아무래도 좀 비효율적이라고 보고 이쪽으로 두 칸을 가는데, 여기를 찝고 이렇게 붙여 나왔습니다. 근데 이곳을 이제 젖히니까 늘고요. 하나 또 느니까 젖혀서 지금 이 우변 쪽에 날일자 간 게 아무 의미가 없어졌어요. 지금은 아무래도 상변 쪽을 뭔가 좀 중시를 하려고 이곳을 둔 것 같은데, 지금 계속 돌이 상변으로 나오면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그쵸. 흑이 전혀 이득이 없습니다. 이곳에서 전투가 이루어지게 되는데, 여기서 좀 변화를 구하지만 이곳을 지키면서 백이 오히려 상변 쪽을 차지하는 모습이에요. 흑은 지금 여기를 좀 효율적으로 붙여서 잡으려고 하고 있죠. 네, 이것까지 해서 물론 이쪽 상중앙 쪽은 잡았습니다만 상변 쪽 그리고 좌변 쪽도 너무 깔끔하게 처리가 됐어요. 이렇게 되다 보니까, 그리고 여기도 지금 안 지키면은 좀 뒷맛이 있습니다. 분명히.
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그냥 이런 식으로 두는 거는 약간 여기 끊어가는 것도 좀 골치 아파요. 단수를 치게 되면은 나오고 이런 식으로 되게 되는데 이 자리가 거의 선수, 이건 선수죠. 이렇게 처리되는 건데 이 한 점도 너무 깔끔하게 들어가고요. 여기를 잡았을 때 이득이 별로 없어요. 그러니까 이걸 잡았을 때 뭔가 두터워야 되는데 그냥 딱 이거 잡은 거지 뭐 딴 게 없습니다. 이래놓고 백이 뭐 이런 데 하나 밀어놓고 이런 데 하나 가가지고 판을 정리를 하게 되면은 확실히 백이 상변 쪽에 있는 집이 너무 커 보입니다. 그래서 여기를 안 지킬 수도 없었고 그때 백이 상변을 지키니까 이미 실리로 굉장히 많이 좀 뒤처져 있는 모습이고, 그렇다고 해서 백이 어디가 굉장히 약하고 뭐 미생마가 있고 이게 아니거든요. 지금 거의 다 살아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초반에 판을 짜나가는데 굉장히 흑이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. 결국 이제 이렇게 된 거는 이 상황에서 이 자리를 온 게 조금 아쉬웠어요. 이 자리를 왔을 때 뭔가 이득이 있어야 되는데, 그러니까 가령 예를 들어서 지금 좌측이 막혀 있다든지 해서 뭔가 상변을 키우겠다라는 의도라면 모르겠습니다만, 지금은 상변 자체가 이미 좀 많이 뚫려 있거든요. 그러니까 상변 쪽에서 어떤 집을 기대하기는 좀 어렵다는 거죠. 그래서 이 자리를 가는 것보다는 역시 이 자리를 가서 좌변 쪽을 키우는 게 조금 더 맞지 않았나. 그래서 뭐 물론 이제 이런 자리가 좀 아프기는 합니다만, 그렇다고 해서 이 자리를 지금 가서 득을 본 게 전혀 없거든요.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자리를 뺏기고 좌변 쪽을 뺏기다 보니까 여기 이제 두 칸 자리도 상당히 기분이 좋은 자리죠. 그러다 보니까 흑이 이제 여기를 찝고 붙였는데, 사실 여기서도 그냥 이런 식으로 뭔가 빠르게 탈출을 하는 게 나았어요. 지금은 탈출을 해서 뭐 백이 이런 식으로 이제 둔다고 하더라도 뭐 젖혀놓고 이제 이쪽 백을 좀 압박할 수 있는 수단이 있거든요. 이런 식으로 붙여가지고 뭔가 중앙 쪽에서 무언가를 만들어 나가는 시도도 가능했었고요. 근데 지금 실전은 이게 그렇죠. 이게 지금 잡기는 잡았습니다만, 백의 그 중앙을 잡기는 잡았습니다만, 선수를 뺏겨서 상변까지 뺏겼기 때문에 이거는 흑이 완전히 대실패입니다. 물론 지금 이 상황에서 뭐 흑도 이제 이런 자리를 옵니다만은 또 백이 하변 쪽을 먼저 가다 보니까 이런 자리도 별로 이렇게까지 <clears throat> 효율적이지가 않았고, 결국에는 흑이 이제 중앙 쪽에 뭐 집을 지으려고 시도했습니다만 역시 중앙 쪽에 집을 짓는 것도 지금은 상당히 쉬운 일은 아닙니다. 그래서 결국에는 이렇게 한번 손을 잘못 뺀 게, 그쵸? 별로 중요하지 않은 자리를 너무 빠르게 지킨 게 이 자리를 먼저 백에게 맞음으로써 굉장히 판이 좀 어려워졌다, 흑이. 그러면서 결국에는 초반에 아예 승패가 좀 뭐 결정까지는 아니지만은 약간 좀 넘어가게 되는, 아무래도 좀 흐름 자체가 백에게 편한 흐름이 되는 이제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손을 좀 빼는 것도 상황을 봐서 상황에 따라서 빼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 다시 한번 당부드리고요. 이번 시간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바쁘시더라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